오. 어, 나왔다.
우와.
우와.
오, 예쁘다.
어, 인사?
엄청 밝게
영호 오빠부터 인사.
내가 먼저?
어?
인사.
응. 나, 나 먼저?
모르겠어. 어디부터 해야 될까?
아, 다 같이 인사해야 되지 않아요?
같이?
어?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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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한, 한 명씩 하시죠, 이제.
<laughs>
네, 영호님 뭐 잘 지내셨죠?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십육 기 영호입니다. 어, 일단은 저는 뭐 일상생활에 적응을 좀 최대한 하려고 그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뭐 그냥 제 직업인 공무 업무에 대해서 더 집중해서 했었고, 뭐 밖에 뭐 더 돌아다니진 않고 그냥 혼자 시간을 많이 가지면서 일상생활을 뭐 적응했던 것 같습니다. 예.
안녕하세요. 순자입니다. <laughs> 저도 일상으로 돌아가서 어, 계속 이제 공연하고 어, 레슨도 하고 지금 또 팔월에 독주회 준비하고 있고요. 어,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경수입니다. 네, 추웠던 그 겨울날에 이제 네, 추웠던 겨울날에 이제 오박 육일 지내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일상으로 잘 돌아와서 이제 회사 또 열심히 다니고 있고, 네, 그다음에 주변 분들이 좀 보시고 연락을 많이 오셔가지고 좀 중간에 좀 많이 또 오랜만에 뵌 분들 많이 만났고, 예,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살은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. 한, 그, 예, 그렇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, 영철입니다. 네, 저는 뭐 평소랑 다름없이 계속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일하고 그냥 연습하고 그리고 집에 가고 그 주변인 분들께 그냥 연락이 좀 많이 오는 정도도 어, 거기 나왔더라 뭐 이런 얘기들 그 정도까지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평소랑 뭐 다름없이 그냥 열심히 하루하루 잘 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음.
안녕하세요. 이십육 기 영자입니다. 어, 저는 일상으로 복귀해서 똑같이 야근 그리고 운동 반복하고 있습니다. 되게 잘 지내고 있고 되게 좋은 경험을 하게 돼서 되게 음, 즐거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감사합니다.
어. 안녕하세요. 상철입니다. 네, 저도 그 솔로나라에 다녀온 이후로 다시 이제 일상으로 복귀해서 열심히 이제 직장 생활하고 있고요. 어, 저도 이제 뭐 촬영 이후에 좀 저는 이제 좀 뭐 먹는 거에 대한 얘기가 많아서 저는 좀 살을 좀 찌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촬영 이후에 지금 칠 킬로그램가 쪘고요.
오, 오,
쳤어?
예, 앞으로 한, 예,
많이
음, 많이 쪘다.
한 삼, 사 킬로그램 정도 더 찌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십육 기 정숙입니다. 어, 저는 원래 저도 이제 일이 좀 바빴던 편이어가지고 그냥 뭐 사실 원래 일주일에 한 삼, 사 일은 야근하는 편이어서 야근하고 어, 열심히 지내고 있고, 근데 그래도 이제 방송하다 보면 신경 쓰이는 <laughs> 부분들도 있고 이렇게 붕 뜨는 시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인생에서 처음 경험하는, 어, 즐겁고 또 힘들기도 하고 그래도 행복했던 구주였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십육 기 영숙입니다. 저는 지금 학기 마무리 중이고요. 또 학교에서도 그렇고 또 외부에서도 저를 알아봐 주시고 또 응원 메시지 많이 주셔가지고 어, 되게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좀 새로운 기회들이 많이 어, 생겨서 어, 아무래도 제 전문 분야의 미술사를 통해서 이제 책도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다양한 재밌는 대중 강연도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또 많은 분들과 앞으로 더 활발하게 소통할 예정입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십육 기 영수입니다. 뭐 다른 분들과 마찬가지로 어, 촬영 후에 일상으로 잘 복귀해서 어, 이제 강의 열심히 했었고요. 어, 좀 달라진 점은 학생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그런 얘기도 좀 했었고, 또, 어, 뭐 강의하는 것도 그렇고 이제 저는 연구나 뭐 논문이나 이런 것도 뭐 이전과 다름없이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또 조금 달라진 점은 어, 운동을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, 그리고 피부 관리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화면에 보이는 모습보다 좀 더 나아지려고 좀, 좀 자신, 자기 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뭐 좀 이렇게 관리, 자기 관리, 어, 그런 거 좀 하려고 하고 있고, 체중도 좀 이제 불리려고 잘 먹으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근황은 뭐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
잘생, 잘생겼어.
아,
잘생겼어.
네, 안녕하세요.
제일 멋있다.
그 이십육 기 영식입니다. 네. 저도 그 방송 이후에 그 뭐 그냥 일상 생활은 평소와 같이 보내고 있고요. 그래도 방송을 보시고 좀 오랜만에 반가운 연락도 많이 받아서 되게 뜻깊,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화면 딴 데로 옮겨지면 안 돼요?
하고 싶었던 이야기.
아, 옮겨왔다, 옮겨왔다.
음.
다시 영호 먼저
영호 오빠부터 하고
영어?
하고 싶었던 이야기.
하고 싶었던 이야기 뭐 일단은 어, 아, 그 얘기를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그 저축률 칠십 퍼센트. <laughs> 일단은 뭐 저축률 칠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뭐 사전 인터뷰에 나왔지만 어, 자가를 이제 매매하면서 하면서 뭐 제 생활을 좀 조정한 것도 있는데 어, 뭐 사실 제 자체의 뭐 씀씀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제 나름대로 저는 이제 열심히 성실히 산, 산, 살고 있다는 거를 좀 그런 식으로 표현했던 거고, 뭐 제가 드릴 수 있는 또 말은 걱정하지 마십시오. 뭐 <laughs> 제가 또 여자친구랑 이렇게 만나면 아주 팍팍 쏩니다, 제가. <laughs> 네, 뭐 그렇게 가볍게 재밌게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저는 <laughs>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어, 엄마가 반대해서 헤어진 게 아니고요. <laughs> 전문직을 원하시지도 않고요. <laughs> 어, 아직 엄마에게 아무 한 번도 소개시켜준 적이 없어요, 남자친구를. 어, 그래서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어, 저는 정말 어, 방송과 똑같이 외모만 봅니다. <laughs>
그게 끝이에요?
네, 끝이에요.
<laughs> 아, 외모, 외모 얘기를 끝냈는데.
역시 쿨해. 역시 쿨해.
아, 외모만.
아, 그 경수님 또 하실 말씀.
네, 저는 이제 그 이 회차인가요? 삼 회차 때 이제 큰 이슈가 되었던, 예, 쌈배. <laughs> 예, 그래서 사실 그 이후에 좀 충격을 좀 받아가지고 되게 제가 뭐 이게 순자님이랑 데이트 나갔을 때 되게 매너 없이 그런 거 제가 보고 좀 많이 반성하면서 그 이후에 좀 담배를 안 폈었는데 사실 어제 조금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좀 펴버렸어요. 그래서 리셋이 됐는데 다시 어쨌든
아, 너무 솔직해.
솔직히.
예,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제가 이제 담배를 끊을 수 있게 예, 도와주신 남경웅 피디님께 예, 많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
음, 전가요? 네. 하, 하고 싶은 얘기가 참 많긴 한데, 어, 일단은 그 가장 초반에 좀 얘기가 나왔던 이제 술 얘기가, 그쵸? 저는 뭐 좀 그게 있잖아요. 근데, 근데 그런 가지고 뭐 변명이나 핑계 대거나 뭐 그러고 싶진 않고, 그냥 중요한 거는 제가 좀 많은 얘기를 좀 하지 않았다 정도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제가 뭐 마신다고 하는 것도 제가 운동을 저녁에 가거든요. 낮에 일을 하고 저녁에 운동을 가서 열심히 연습하고 오면 되게 덥, 덥잖아요. 그럼 집에 와서 샤워하고 그냥 캔맥주 한두 개 <laughs> 정도 마시고 아니면 그냥 와인 한 잔 마시는 정도인데, 그게 너무 그런 식으로 조금 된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부분들 좀 있고, 음, 좀 슬펐어요. 좀 그런 얘기만 좀 나오다 보니까 어머니도 방송을 보시고 되게 많이 슬퍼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마음이 좀 아팠다? 인 것 같아요. 그런 거 말고도 뭐 하고 싶은 말인데 뭐 지금 당장 뭐 생각나거나 지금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뭐 가장 크게 얘기하고 싶었던 건 좀 그런 부분들. 그리고 아, 무슨 술을 제가 무슨 매일 뭐 소주 막 몇 병씩 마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비춰졌는데, 여, 여기 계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. 어, 그죠. 빨리 얘기 좀 해줘요.
맞아요.
아,
네, 그,
어, 맞아요, 맞아요.
진짜요.
맞아요.
그, 그는,
네.
<laughs>
그는 그 안에서 단 한 번도 취한 적이 없습니다.
네.
음.
네.
음.
뭐 주사 부린 적도 없고.
맞아요.
음.
네.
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저 되게 약간 댓글로 이렇게 그런 그 얘기를 하신 분들이 꽤 계셔서 좀 약간 상처받긴 했었거든요.
음.
근데 뭐 그게 사실은 아니니까 뭐 진실은 또 언젠가 밝혀지겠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뭐 그냥 잘 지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좀 마음이 좀 아프긴 했었습니다. 네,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따 생각나면 또 말씀드릴게요.
저는 사실 뭐 해명을 하거나 그럴 이야기는 별로 없고 제가 직업 특성 때문에 그런지 질문을 너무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술 뭐 일주일에 몇 번 드시나도 질문 너무 많이 하고 뭐 여기도 관심 있다면서 질문 너무 많이 드려가지고 그래서 대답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게 돼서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.
음.
아, 예. 아, 뭐 저는 그 하고 싶은 얘기가 그 뭐 주변에서 이제 입술에 대한 네, 피드백이 많아가지고 입술이 까맣다, 뭐 술 담배를 많이 하거나 뭐 간이 안 좋다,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요. <laughs> 네, 술 담배는 안 하고요. 뭐 간도 건강한데 그 저희가 이제 춥다 보니까 그 핫팩을 입이 얼어서 핫팩을 하다 보니까 그 핫팩에서 검은 가루가 좀 <laughs> 많이 묻었어요. 그래서 그 핫팩 좀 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많이 쓰면은 그 가루가 좀 묻어나거든요. 그래서 그 핫팩 가루가 좀 입술에 묻어서 검은 입술로 좀 지내게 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 <laughs>
정숙?
네. 네. <laughs> 네, 어, 저는 그 바- 제가 이제 방송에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저는 항상 좀 시원시원한 성격이다 라고 스스로를 소개하기도 했고 장점이라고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방송을 보다 보니까 그런 제 장점이 이제 조금 선을 지키지 못하거나 할 때는 조금 나쁜 단점으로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방송을 보고 깨닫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앞으로는 좀 더 배려심이 있고 좀 세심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, 좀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사실 이렇게 반성을 했지만 또 조금 억울한 마음에 꼭 말씀드리고 싶은 <laughs> 것은 <laughs> 제가 뭔가 나쁜 의도를 가지고 어떤 이렇게 의도적으로 뭔가 말과 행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오해들을 받았던 것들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고, 그래서 제일 힘들었을 때 사실 이제 제가 이제 물론 현숙이한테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이제 뭐 제가 사과도 하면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당시에는 정말 생각 없이 의도 없이 장난을 쳤던 건데 이제 좀 곤란했을 것 같다. 그러니까 물론 또 제가 혼자 한 건 아닐 수 있지만 또 거기서 제가 많은 지분을 차지했던 건 또 맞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너무 고맙게도 이제 현숙이가 그 어, 나는 괜찮다. 언니가 어떤 사람인지 알기 때문에 오해한 적 없다. 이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이제 너무 고마웠고, 근데 이제 그때 현숙이랑 수다를 떨면서 이제 현숙이가 이제 재밌는 일화를 말해줬는데 제가 그때 좀 감동받아가지고 이렇게 울컥했던 게 있었는데요. 이제 시청자분들한테, 시청자분 한 분한테 이제 디엠을 받았대요. 그러니까 그 정숙이랑 놀지 말아라. <laughs> 정, 정숙이처럼 앞뒤가 다른 사람이랑 놀지 말아라. 이렇게 디엠을 받으, 받았다고 하더라고요, 현숙이가. 근데 그거를 현숙이가 이제 답장을 했대요. 그래서 이제 걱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. 그런데 그 제가 아는 정숙 언니는 상당히 앞뒤가 똑같은 사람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해줬다고 이제 웃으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냥 약간 막 억울하고 힘들었던 마음이 이제 풀리는 느낌이 들면서, 그러니까 어쨌든 당사자는 알아준 거잖아요. 그래서 너무 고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일화도 이제 오늘 라방에 현숙이가 안 와서 얘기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얘기해도 된다고 이제 얘기를 해줬어요. 그래서 그런 일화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부족한 부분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앞뒤가 다르고 못된 사람은 아니라는 거, 그것만 좀 시청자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. 어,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아마 편견 없이 보시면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음, 앞으로 좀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할 생각이고요. 어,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어요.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. 네.
네, 저는 따로 하고 싶은 얘기라기보다는 그냥 저도 지난 두 달간 방송을 보니까 저는 좀 재밌었거든요. 어, 그리고 또 이제 벌써 이렇게 마무리된다고 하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 좀 후련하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, 어, 이렇게 좀 동기들하고도 또 잘 지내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아는 분들, 알았던 분들, 그리고 모르, 모르시는 분들도 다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, 어, 저는 이제, 예, 뭐 감사했다, 예, 감사하고 있습니다. 예.
네, 어, 저는 사실 그 너무 추워한다는 얘기가 <laughs> 많아서 좀 말씀드릴 거는 제가 어, 좀 준비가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가 좀 부족했고, 왜냐하면 제작진분들께서 정말 추우니까 준비 단단히 하고 오시라고 몇 번씩이나 이제 연락을 주셨었는데 제가 그, 그 정도로 추울 줄 사실 몰랐거든요. 그래서 제가 부산에서 또 가다 보니까 영하로 거의 떨어지지 않는 곳에서 지내다가 이제 영하 이십 도에 갑자기 가니까 이제 좀 그런 거에 준비가 좀 부족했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제가 좀 체형이 마른 체형이다 보니까 또 유독 추위를 좀 많이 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 이제 앞으로 또 얼마나 그렇게 그 추위에 몇 시간씩 있어야 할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좀 더 이렇게 몸을 키워서 추위도 좀 덜 타도록 <laughs> 예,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어 그리고 아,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이제 사전 인터 일 화였을 거예요. 아마 사전 인터뷰에서 어 이제 뭐 그 이전 연애에서 부모님의 반대 아, 로 헤어졌다. 그다음에 학력적인 부분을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짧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어 그 굉장히 막 엄청난 학력 요구 막 이런 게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. 이렇게 막 저 굉장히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마치 막 동, 똑같은 학교 막 이렇게 그려진 것 같은 그런 좀 뉘앙스가 나왔던 것 같아서 그런 거 절대 아니고, 어, 지금은 또 그리고 어, 뭐 부모님도 제 의견을 전적으로 존중해 주시기로 또 마음 먹, 어, 먹으셨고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도 많이 했고요. 그래서 전 제가 이제 어, 주도적으로 앞으로의 연애는 어, 이끌어 나갈 생각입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아, 네. <clears throat> 네, 저는 그 하고 싶 네, 뭐 하고 싶은 말이 많지는 않은데 그 어쨌든 방송이 나갔을 때 뭐 이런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여러 가지 뭐 저에 대한 피드백들이 오게 되는데, 네, 그것들을 보면서 어쨌든 뭐 저에 대해서 뭐 반성 같은 것도 많이 하게 되고 뭐 좋은 점은 오히려 더 이거를 잘 살려야겠다 그런 생각도 많- 많이 하고 그래서 좀 더 발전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네, 그 피드백들을 잘 가슴에 새겨놓고 있습니다. 네, 끝입니다.